입시 전쟁의 승자는 숨길에서 결정된다. 입시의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서 부모님들이 많은 투자를 하죠. 뭐 과외 공부라든지 뭐 여러 가지. 예. 그런데 저는 그거보다 훨씬 가성비 높은 투자가 바로 숨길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숨길 의학이라고 있습니다. 이것은 의학의 new trend로서 숨길에서 건강, 두뇌 발달 등이 만들어진다. 음. 이 숨길, 기도죠. 기도. 숨이 왔다 갔다 하는 통로, 어, 에어웨이를 통해서 산소가 뇌나 각종 장기로 전달이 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전두엽 기능이 무척 중요해요. 응? 어, 입시 전쟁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왜? 전두엽이 세 가지의 큰 기능을 갖고 있어요. 지능. 지능은 뭐냐? 아이큐, 분석력, 판단력, 집중력, 주의력, 기억력, 즉 학습 능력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자기조절 능력. 자기를 통제하고 인내하고, 어찌 보면 지능보다 더 중요한 능력이죠. 그 다음에 분노 억제 능력. 네, 이게 전두엽의 기능입니다. 네. 네. 전두엽에 성장기 때 산소가 많이 충분히 공급이 돼야 전두엽이 발달하게 됩니다. 그런데 미국의 연구에 의하면 어린이 열 명 중 아홉 명이 숨길이 막혀 있다. 그래서 호흡장애가 있다. 어? 그래요. 그리고 또 다른 미국의 또 연구, 데이빗 고잘 박사의 연구에 의하면, 네, 숨길이 막히면 아이큐가 평균 십에서 십오 정도 떨어지고 학습 능력 떨어지고 학교 성적도 저하된다. 네, 이렇게 구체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네. 근데 전두엽 기능을 과연 높일 수 있느냐? 높일 수 있습니다. 네. 언제? 전두엽 성장 시기에. 전두엽 성장이 끝나면 가능성이 없죠. 그럼 어떻게 전두엽 기능을 높일 수 있느냐? 성장기 때 전두엽의 산소 공급을 증가시켜줍니다.
그럼 전두엽 산소 공급을 어떻게 증가시키냐? 예, 숨길을 넓, 어, 좁은 숨길을 넓혀주면 되는 거예요. 가능하냐? 가능하다. 어디서? 바로 교정치과에서. 사실 교정치과 분야에서는 백여 년 전부터 해오던 시술입니다. 예, 그 새로운 게 아니에요. 물론 그 구체적인 그 방법은 어, 물론 많이 업그레이드 돼 왔죠. 어, 그래서 최근에는 이제 비지에이라고 뇌발달 교정기를 써서 뇌발달을 그 업그레이드 시키는 그런 장치도 있지만 근본 원리는 백여 년 전부터 동일하다. 네. 다시 한번 정리하면 그 입시전쟁에 <laughs> 승리하는 데는 산소다, 산소. 어떻게? 음, 숨길을 넓게, 좁은 숨길을 넓게 만들어서 코평수를 어, 넓혀주면 산소 공급이 증가돼서 전두엽 성장이 촉진된다. 그러면 전두엽의 삼 대 기능, 지능, 자기조절 능력, 분노 억제 능력이 전부 업그레이드 된다. 단 이것은 전두엽 성장기 때만 가능하다. 즉 언제냐? 만 삼, 사 세에서 십이, 십삼 세까지가 골든타임이다.